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저는 법제처에서 근무하고 있는 송창호 사무관이라고 합니다. 저는 뭐 법제처가 뭐 하는 곳인지 아마 모르실 분도 있을 텐데 뭐 말 그대로 그냥 법을 만들고 법을 해석을 하는 곳이에요. 뭐 자세한 건 일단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아마 이제 전 민간 경력 채용 이제 5급 아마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을 것 같기도 합니다. 뭐 이런 제도가 있는지 모르는 분도 계세요. 뭐 예를 들어서 5급 공무원 시험은 5급 공채, 그리고 뭐 7급 공채, 뭐 9급 뭐 이렇게까지 보는 게 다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이 제도를 좀 아시는 분들은 활용을 많이 하시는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민간 경력 채용이라는 게 어떤 거냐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공무원들을 임용하는 데 있어서 이제 민간에 있는 나름대로의 전문가분들을 이제 공직에 끌어들여서 이제 그분들을 갖고 있는 그런 뭐 재능이나 뭐 갖고 있는 그런 자원들을 이용하자. 뭐 그런 뭐 차원에서 만든 제도입니다. 그래서 크게는 5급 있고 아마 7급 아마 나중에 또 설명을 해주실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먼저 5급부터 좀 살펴볼 텐데요. 일단은 뭐 이거는 이제 민간 채용을 좀 말씀드리면 뭐 그렇습니다. 뭐 전문 및 특수 분야의 경력, 자격증, 학위 등 뭐 일정한 자격 요건을 갖춘 전문가를 이제 공무원을 채용한다, 뭐 이런 겁니다. 그래서 뭐 저를 이제 예를 들어 말씀을 드리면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한번 쭉 말씀드리면, 저 같은 경우 이제 한국 그 대학을 한국에서 안 나오고 미국에서 나왔어요. 이제 미국에서 나오고 그러고 석사까지 뭐 다른 쪽에서 일을 하다가 뭐 로스쿨을 가서 변호사가 되고, 그러고 나서 군대 생활 3년을 법무관으로 했어요. 법무관 하면서 서울시, 여가부, 그리고 식약처 이렇게 근무하다가 이제 이 시험 봐서 이제 법제처로 들어온 그런 케이스예요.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게 뭐 여러 가지 경력을 통해서 있다가 이렇게 들어오시는 기회가 있다. 뭐 이런 사람 들어옵니다. 이런 사람은 들어오기 때문에 뭐 충분히 뭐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경력을 쌓으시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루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마 가장 큰 장점은 이걸 겁니다. 어쨌든 뭐 처음부터 공무원을 꿈꾸시고 아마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, 뭐 그게 아니라 어떻게 보자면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에서 일을 하시다가 그 분야 맞는 공직적으로 오셔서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자면 이제 장점이 될 수도 있고요. 뭐 단점을 따진다면 아무래도 저 공무원 시험만 쭉 공부하신 분들과 어느 정도 좀 차이점이 있을 수 있다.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통은 아마 지금 이제 5월부터 모집 공고를 하고요. 이렇게 쭉 이제 전형을 거친 다음에 12월 정도에 이제 합격자 발표를 해요. 아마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지금 아마 경력 조회 같은 게 돌고 있을 거예요. 아마 좀 있으면 아마 이 올해 아마 합격자 발표를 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전형이 깁니다. 보통 5월부터 12월까지인데, 근데 보통 이 경력 채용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뭐 아예 아무것도 안 하시거나 아마 학생분들이 들어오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. 말 그대로 민간의 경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부분 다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일을 하시면서 어떻게 보자면 내가 나중에 제 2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신청을 해볼까라고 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이 기간이 좀 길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기다리는 시간이 길진 않습니다. 뭐 회사를 다니시면서 그냥 중간중간 내가 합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 부분이라 뭐 이렇게 좀 전형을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보실 것 같아요.
그래서 크게 뭐 시험이 아마 가장 관심이 많으실 텐데 크게 한 세 분야로 나눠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가 이제 필기이고요. 그러니까 저희가 뭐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PSAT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PSAT을 먼저 1차로 보고 2차로 저희가 서류 전형이라고 봅니다. 이 서류 전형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뭐 어떻게 근무를 했고 어떻게 경력을 쌓아왔고 뭐 어떤 쪽에 전문 분야를 쌓아왔고 이런 것들을 서류나 관련된 뭐 자격증이라든지 아니면 뭐 경력 인정 뭐 그런 서 같은 거를 붙여서 그 사람들이 정말 요게 맞는 서류 전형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를 따져보는 이제 그런 시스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알다시피 이제 면접 시험이 이렇게 있고요. 그래서 좀 간단하게 필기 시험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제 필기 시험은 PSAT이랑 비슷한데 보통 크게 10배수까지 뽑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이 제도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제도는 5급 시험 보통 이렇게 알고 계시잖아요. 보통 시험을 다 본 다음에 합격자를 뽑아서 이 사람을 다 연수원에 들어온 다음에 연수원에서 어느 부처를 선택할지를 거기서 다시 또 경쟁을 합니다. 그래서 순위별로 내가 가고 싶은 데를 1순위, 2순위, 3순위를 정해서 갈 수 있는 그런 제도로 가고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이거는 민간 경력 제도이기 때문에 본인 경력과 맞지 않은 부처에 배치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각각 이제 공고를 보시면 각 부처마다 뭐 한 명, 두 명씩을 뽑는데 어떤 사람들 원하는지 쭉 나열을 합니다. 굉장히 공고가 길어요. 보통 근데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첫 번째가 경력, 뭐 10년 이상의 이쪽 분야에 대한 경력이 있다든지 아니면 보통 그 자격증 같은 게 있어요. 뭐 변호사, 뭐 법학 같은 부분에는 변호사, 혹은 뭐 예를 들어서 의학 관련된 부분이면 뭐 의사, 뭐 회계사, 뭐 이런 게 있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보통 제가 얘기하고 있는 학위라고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저희가 단순하게 실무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연구나 이런 것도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박사 뭐 이런 분들 나름대로 학위가 있으신 분들도 할 수 있는 경우처럼 이렇게 각각의 부처마다 그리고 그때그때마다 뽑을 때마다 어떤 사람들을 원하는지를 쭉 공고를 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공고를 잘 읽어보시고 아, 내가 어느 어느 쪽에 뭐 이 경력에 맞춰질 수 있고 어떻게 우대 조건이 있고 이런 걸 좀 알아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각 부처마다 어떻게 뽑는지 어떤 직역을 뽑는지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걸 통틀어 좀 말씀드리기 어렵지만은 일단 큰 틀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필기 시험은 이렇게 보통 10배수를 뽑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경쟁률은 제가 알기로 아마 총 한 25대 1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25대 1 정도 되고 조금 더 예를 들어 저희가 뭐 선호하는 부처 있지 않습니까? 선호하는 부처는 뭐 100대도 넘어가고 이렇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의 한 명밖에 안 뽑거든요. 한 명밖에 안 뽑는데 경쟁률이 보통 100대 1이 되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 그 100명 분들이 그냥 오시는 분들이 아니라 뭐 그 필드에서 나름대로 경력을 맞춰서 오신 분들이 많아서 그 안에 좀 경쟁이 치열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어쨌든 뭐 예를 들어 근데 10대 1이 안 되는 경우도 있겠죠. 그런 직역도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의사를 뽑는데 의사분들 많이 지원 안 하시잖아요. 그럼 뭐 한 명을 뽑는데 뭐 한 명도 지원 안 하고 세 명을 뽑는데 뭐 한 명 지원 안 하고 이럴 때도 있습니다. 근데 어쨌든 요 10배수까지 일단 필기 시험에서 걸러집니다. 그 다음에 이 서류 전형을 내는데 서류 전형을 내면서 이제 아마 보통 자기 소개서 그리고 내가 어떤 어떤 일을 했는지 그리고 경력 증명 뭐 이런 걸 해가지고 3배수까지 뽑아요. 그러니까 3배수까지 뽑은 다음에 그 마지막으로 요 3배수 뽑은 분들을 따로 이제 면접을 뽑아서 부릅니다. 그러면은 보통 3명을 뽑으면 보통 9명을 불러서 보통 3명끼리 조를 만들어서 각각 그 면접 시험을 보게 하는 이런 시스템이 진행이 돼요. 그래서 면접 시스템 좀 말씀을 드리면 보통 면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. 뭐 하나는 이제 개별 면접 과제, 그리고 개인 발표문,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좀 뒤에 있는 개인 발표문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, 이제 개인 발표문은 혹시 뭐 아마 공무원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뭐 공직에 이런 걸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저희가 one page 보고서라고 하거든요. 여러 가지 자료를 한 다음에 저희가 예를 들어서 위에다 보고를 드릴 때 저희가 자료 다 붙여가지고 보고 드릴 수는 없잖아요. 이제 그 많은 자료들을 한 페이지로 요약해가지고 이걸 보통 저희가 위에다 보고를 드리는데, 어떻게 보자면 요 개인 발표문 같은 경우는 한 페이지 보고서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어진 자료가 주어집니다. 기사나 통계 이런 게 주어지고 어떤 특정한 상황이 주어지는 거. 이 상황에서 어쨌거나 위에 올려서 정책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걸 어떻게 한 페이지로 이쁘게 만들어서 보고를 드릴 것이냐, 아마 요걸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이쁘게란 표현이 그렇긴 하지만은 결과적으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사항들을 어떻게 한 페이지로 딱 요약을 하고 핵심적인 부분만 추려낼 수 있냐, 어떻게 보면 요 능력을 보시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개별 면접 과제는 뭐 이거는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뭐 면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면접에 들어갔을 때 뭐 여러 가지 상황을 주어집니다. 뭐 예를 들어 이런 이런 상황에 대해서 뭐 너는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. 뭐 제가 뽑혔을 때 물어봤던 거는 이제 사무관이면 나름대로 중간 관리자급으로 들어가는데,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밑에 있는 밑에 같이 일하시는 분들 중에 의견 대립이 크게 발생할 경우에 이건 네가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, 뭐 이런 걸 물어봐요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공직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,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어떻게 이걸 풀어갈 것인지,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예시가 있는데요. 뭐 이렇게 방폐장 설치에 대한 지역 주민의 갈등 해결 방법, 뭐 이런 상황이 주어졌는데 너 같으면 어떻게 해결을 해보겠느냐. 근데 이런 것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그때마다 약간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아무래도 여러 각 이제 전문가들이 모시기 때문에 이게 어떤 특수한 직역을 딱 뽑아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실효성에 따라서 가장 핫 이슈가 됐던 그런 것들 좀 뽑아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나중에 이런 면접 같은 거 준비하실 때 뭐 뉴스 기사나 그때그때 좀 약간 쟁점이 되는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 아무래도 좀 시사를 풀어나가실 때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있고, 일단은 좀 약간 공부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면, 뭐 어차피 앞에서 많이 설명을 주셨지만 뭐 피스탯 같은 경우는 이제 아시겠지만 그냥 기출 같은 거 많이 보시면 뭐 큰 문제는 없어요. 이제 근데 10배수기 때문에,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10배수라는 게 만만할 수도 있고 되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200명이 지원했는데 10배수를 두려면 20명 안에 들어야 되는 거잖아요. 뭐 2명을 뽑는데요. 이제 이랬을 때는 그 안에서 피스탯 점수가 굉장히 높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어떤 부처를 지원할 것이냐, 그 부처에 누가 얼마큼 지원하냐, 요거에 따라 경쟁률이 확확 갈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내가 지원한 곳에 경쟁자가 얼마나 많이 모일 것인지, 뭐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요즘에 가장 뭐 인기 있는 건 뭐 국세청, 뭐 기재부, 아무래도 경제 관련된 부처들이 좀 인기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좀 경쟁률이 셉니다.
뭐 그런 거 좀 감안하셔서 아, 내가 요 정도 피트 점수를 좀 높여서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걸 좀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서류 전형 같은 경우는 죄송하지만 방법이 없습니다. 이거는 그냥 본인 경력이 뭔지를 드러내는 것과 거기 때문에 뭐 지금까지 뭐 해볼 수 있는 게 없어요. 내가 지금 쌓아온 게 어떤 경력을 쌓아왔냐 이걸로 승부 보시는 거라서 그냥 뭐 이 시험을 보시는 단계에서는 사실 뭐 어떻게 준비하라 좀 말씀드리긴 어려운데, 다만 자기소개서 부분이 있습니다. 자기소개서 부분에 굉장히 함축적으로 내 스토리를 잘 풀어나갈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아시겠지만 이게 막 몇 장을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아마 한 장에서 한 장 반 정도 되게 짧게 쓸 수 있습니다. 그 짧은 공간 안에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잘 담을 수 있냐, 이걸 좀 고민해 보시는 게 가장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면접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나마 좀 공부하시거나 좀 생각해 볼 그럴 좀 약간 여유가 좀 넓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면접 같은 경우는 실제 뭐 스터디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. 모여서 뭐 예를 들어 뭐 예상 모의 문제 같은 거 서로 내면서 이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어떻게 설명하는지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도 많으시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뭐 오히려 그런 스터디도 중요하지만 사실 공직에서는 말 잘하는 사람을 뽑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민간 같은 경우 좀 다릅니다. 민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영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기 때문에 약간 똑똑해 보이고 약간 좀 인물도 좋고 약간 이런 사람들 뽑는다고 볼 수 있는데, 사실 공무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자면 저희는 효율성을 따지고 일하는 기관은 아니라서 어떻게 보면은 묵묵하게 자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 뽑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시는 분들이 이제 면접 때 어떤 게 가장 좋냐라고 보통 많이 물어보시는데, 제가 보통 이런 말씀을 드리긴 해요. 뭐 이게 제 개인 주관적인 관점이긴 한데, 공무원 조직에서 원하는 사람은 똑똑한 척한 사람을 싫어한다. 똑똑한 사람을 좋아하는 거지 똑똑한 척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건 아니다. 이게 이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, 면접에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내가 좀 잘나 보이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. 이게 회사로서는 좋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회사로서는 그런 공격적이거나 약간 좀 약간 치열하게 싸우는 분들 더 좋아할 수 있는데, 공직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효율성이 없더라도 어쨌거나 누군가 해야 되는 일을 결국 공무원이 하는 거잖아요. 이제 그런 점에서 약간 좀 다른 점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공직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갖고 아무래도 좀 면접을 대비하시는 게 제 생각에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은 듭니다. 또 이제 공무원의 미덕이 또 시간을 지키는 거라서 좀 시간이 좀 오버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또 질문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혹시 뭐 그냥 간단하게 제가 그냥 많이 나오는 질문들 그냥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, 많이 물어보세요. 이게 아무래도 뭐 옛날 행시라는 많이 표현을 썼죠. 행시 출신과 뭐 민경채 출신의 뭐 약간 차별 같은 게 없냐라고 물어보시는데, 일단 뭐 제가 느끼기에는 없습니다. 근데 이게 좀 어려운 게 부처마다 달라요. 부처마다 각각 뽑기 때문에 뭐 제가 다른 부처도 있다 없다 말씀드리긴 어려운데, 제 생각에는 결국에는 아시겠지만 인사라는 거는 이게 뭐 어떤 출신 이런 게 따라지는 게 아니라 그때 상황, 그때 시기, 뭐 요즘도 인사 보시면 고위공무원들 인사 보시면 아시잖아요. 이게 뭐 여러 가지로 뭐 어떤 사람 성분 때문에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때 상황과 그때 시기에 따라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라서 뭐 제 생각에는 큰 차별은 없는 것 같아요. 뭐 본인이 잘하신다면 큰 문제는 없지 않으실까 생각은 듭니다. 예, 그럼 질문 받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질문 있으신가요? 아, 네.
아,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. 아까 만약에 이제 3명 지원할 때 1명밖에 이렇게 응시하지 않게 되면은 혹시 그 필기 시험에서 과락이나 이런 것도 있을까요?
네네. 네, 그러니까 필기 시험이니까 세 과목을 보시는데 아마 40점이 과락입니다. 40점이 미만이면 아마 과락이기 때문에 아마 안 되세요.
40점. 네.
예.
아, 그 40점만 아니면은 뭐 이렇게
예. 네, 아마 세 과목에서 과락이 하나 있으시면 안 되시는데 과락만 아니시면 일단은 아마도 필기는 통과하시겠죠. 그다음에 서류에서 뽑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그런 경우가 아마 아예 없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세 명을 뽑는다고 했는데 한 명만 지원했어요.
아, 네.
그랬을 때 그 한 명을 뽑냐 안 뽑냐는 결국에는 그 부처가 판단하는 거라서 그때 한 명 뽑는 자리에 딱 한 명만 올라갔는데 그분이 안 뽑힌 적도 있긴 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거는 왜냐하면 결국 이 뽑는 것들은 나름대로 전문가를 뽑으려고 하는 건데 본인들이 생각하는 기준에 맞지 않으면 안 뽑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.
아, 음,
근데 아마 그건 극히 예외적일 거예요.
음, 음.
예.
그럼 필기랑 서류랑 면접이 이렇게 각 단계 갈 때마다 다시 제로 베이스인가요? 아니면 총합해서?
제가 알기로 아마 인사혁신처가 아실 땐 제가 알기로는 제로 베이스입니다.
아, 제로 베이스에.
예, 제가 알기로는 뭐 필기 시험이 남아있다고 해서 그 성적 그대로 나중에 면접이라는데 영향을 주는 건 아니고요.
아,
필기는 필기대로, 서류는 서류대로. 다만 근데 면접하실 때 서류가 안 볼 수는 없겠죠. 왜냐하면 어떤 경력이 있는지 가지고 면접을 하는 건데 아마 그런 게 없을 수 없기 때문에 아마 서류 정도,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경력을 갖고 있는 정도는 면접에 좀 영향을 미칠 겁니다.
네, 네네. 음, 음. 네, 감사합니다. 네.